대박푸드 창업자 권 회장. 십 년 동안 잘 될 것 같은 사업은 안 가리고 뛰어들었습니다. 덕분에 덩치도 커지고 매출도 쑥쑥 늘어왔죠. 하지만 올해 들어 모든 분야에서 경쟁자들이 많아지고 내부 관리도 잘 안 되고 자연히 매출도 줄었습니다. 이러다 죽도 밥도 안 되겠다 싶어 선택과 집중을 하려는데 뭘 기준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저거 다 욕심나기도 하고요. 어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이럴 때는 회사의 사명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손보는 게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즉, 우리 회사가 뭘 위해 존재하는지 다시 생각해보고 거기에 맞지 않는 건 줄여가는 거죠. 맞는 사업에는 힘을 실어주고요. 기업 전략 분야의 석학 로렌스 카프로는 이 전략의 좋은 예로 프랑스의 식품기업 다농을 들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이천 년대 중반, 다농은 치열해진 경쟁에 매출이 내리막길을 걷자 위기를 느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포트폴리오를 재정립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를 위해 기준으로 삼은 건 바로 사명이었죠. 다농은 이 계획을 위해 우선 사명을 다잡았는데요. 건강과 웰빙이라는 다소 모호했던 사명을 이천육 년에 그 존재 이유가 더 잘 드러나도록 구체적으로 바꿨습니다. 음식을 통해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사하자라고요. 그리고 여기 맞는 사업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기로 했죠. 당시 다농은 유제품, 생수, 영양식뿐 아니라 비스키, 샴페인과 맥주 사업에도 손을 뻗고 있었는데요. 이 수많은 것들 중에 살아남은 건 뭐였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몸에 좋은 유제품, 생수, 영양식이었죠. 그리고 나머지 샴페인, 음료 등 여러 사업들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파격적이었던 것은 비스킷 사업을 판 거였습니다. 다농의 비스킷 브랜드는 세계 이 위 자리를 다투는 핵심 사업이었지만 건강한 식품이 아니라는 이유로 경쟁사였던 크래프트에 넘겼죠. 잘 나가던 사업을 팔았다는 소식이 금세 퍼지면서 다농의 사명이 세계에 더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얻은 자금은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사명에 맞는 사업을 팍팍 밀어주는 데 썼습니다.
먼저 유제품의 경쟁력을 키우려고 프로바이오틱스 연구에 집중 투자했는데요. 알앤디 예산의 절반 가까이를 여기에 쏟아부었습니다. 구백 명이 넘는 알앤디 인력을 확보하고 세계 최대의 유산균 은행을 운영했죠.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필요한 자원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제휴를 맺거나 인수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아쿠아와 중국의 이리, 또 러바이스 등을 인수해서 생수 사업을 강화했고요. 네덜란드의 유아식, 영양식 분야의 강자인 로얄 누미코도 인수하며 이 분야에 힘을 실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걸 한 방향으로 집중해 나가니 건강에 대한 전문성과 효율은 높아만 갔습니다. 경쟁사들은 당해낼 재간이 없었죠. 일관되게 건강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에 소비자들의 믿음도 높아졌고요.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유제품과 영양식 분야 세계 일 위, 생수 분야 세계 이 위를 차지했고 매출도 내리막길에서 벗어나 꾸준히 올라갔습니다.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개편에 들어간 이천칠 년에 백이십칠억 유로였던 매출은 육 년 만에 이백십삼억 유로로 올랐죠. 다농뿐 아니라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사명을 중심으로 사업을 손보고 있는데요. 미국 내 업계 이 위의 드럭스토어죠. 씨비에스도 한 예입니다. 얼마 전 고객 건강을 추구한다는 사명에 안 맞는다는 이유로 담배 판매를 중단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연 이조 원의 매출을 잃게 된 파격적인 결정이었죠. 당장은 속이 쓰리겠지만 씨비에스는 더 멀리 봤습니다. 담배 판매 중단으로 사명을 더 분명히 하고 여기에 맞는 사업에 집중해서 살아남겠다는 거죠. 소비자 반응은 어땠을까요? 물론 대환영이었죠. 앞으로 씨비에스의 평생 충성 고객이 되겠다고들 말했고 대통령까지 나서서 극찬했죠. 씨비에스가 담배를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이후로 오히려 주가가 이십 퍼센트 오르기도 했습니다. 당신 회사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때 그 기준을 뭘로 할지 고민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사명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정립한 다농의 이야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보세요. 그렇게 하면 다농처럼 소비자의 믿음과 기업의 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